자, 계속해서 우리 연습 문제 어, 한글판에 페이지 삼백 페이지 삼백칠십이 페이지입니다. 어, 연습 문제 이십사 번을 통해서 우리 삼 곱하기 삼 행렬을 이용한 연립 방정식을 푸는 풀이법, 그리고 공학계산기를 이용해서 쉽게 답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번입니다. 어, 삼 곱하기 삼 행렬을 볼 수 있는데요. 자, 네. 삼, 문제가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 더하기, 아, 삼 엑스 마이너스입니다. 여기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와이 더하기 z equal 십삼이고요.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y 플러스 사 지 equal 십일입니다. 그리고 x 더하기 사 와이 마이너스 오 지 equal 마이너스 삼십일이고요. 우리를 이거, 우리는 이걸 갖다 행렬 형태로 나타나면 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일 사 일 사 마이너스 오에 우리 벡터는 x, y, z 벡터가 되겠고, 이게 B 쪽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걸 보고 우리 문제를 풀려면 어떻게 했죠? 첫 번째 determinant를 구했습니다. D equal 어, 자, D equal determinant를 구하면 음, 요 매트릭스 전체에 대해서 determinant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equal 어, 우리 계산을 한번 요 cofactor를 이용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죠. 자, 삼 빼고 나머지 일 행 일 열을 빼고 나머지를 씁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고요. 요렇게 요렇게 빼고 나머지를 씁니다. 이, 사, 일, 마이너스 오. 그리고 일 빼고 나머지를 씁니다. 마이너스 이, 일, 일, 사 하게 되면 그 값이 여기다 바로 해볼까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육, 삼 곱하기 어, 마이너스 이십일이 되지요. 그리고 이에 십이고 마이너스 사니까 육 더하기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구가 되네요. 이걸 다시 계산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십삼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구가 되니까 플러스 삼만 돼서 마이너스 육십이 됩니다. 자, determinant는 마이너스 육십이 됐고 그 다음에 구해야 될 게 디원입니다. 디원은 어떻게 했죠? 우리 디원은 어, 첫 번째 거를 B로 치환을 합니다. 십삼, 십일, 마이너스 삼십일. 그 다음에 나머지를 그대로 쓰죠. B, 이, 일, 사, 일, 사, 오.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이 값을 계산하면 이번에는 이렇게 곱해서 하는 거 해볼까요? 어, 한번 여기서부터는 식을 자, 쭉 쓰기만 해보겠습니다. 자, 십삼 곱하기 일 곱하기 오 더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네, 조금 끊기는 게 있었는데요. 전화가 와가지고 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십삼 곱하기 일 곱하기 오 마이너스 이, 사, 그 다음에 일로 가죠. 마이너스 삼십일 더하기 일, 사, 십일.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건 다 해봤고요. 이번엔 빼기 쪽입니다. 자, 일, 일 생략하고 마이너스 삼십일 이렇게 내려가는 거, 이렇게 가는 거, 어, 마이너스가 하나 있으니까 플러스가 이가 되고 십일 곱하기 오, 그리고 여기는 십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이렇게 해서 요걸 다 계산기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산을 하면 십삼, 잘 보이나요? 십삼 곱하기 오 빼기 이 곱하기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삼십일, 여기 작은 마이너스를 쓰게, 쓰면 됩니다. 어, 더하기 사 곱하기 십일 더하기 삼십일 더하기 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오 빼기 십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를 하면 어, 넣으니까 디원이 저, 둘, 마이너스 이, 사, 마이너스 삼십일. 한번 검산을 해보겠습니다. 사십일 플러스 삼십일 마이너스 이, 이, 오, 예. 그리고 마이너스 십삼, 사, 사가 돼서 딱 치니까 이백구십이 되네요. 이백구십입니다. 그 다음에 어, 디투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투는 자, 이번에는 요걸 그대로 씁니다. 삼, 마이너스 이, 일. 요 이 column을 B로 바꿔주면, B 라인으로 바꿔주면, B 벡터로 바꿔주면 되겠죠. 십삼, 십일, 마이너스 삼십일, 그리고 일, 사, 오. 이렇게 해서 determinant를 구해 보겠습니다. 자, 삼, 십일, 오 더하기 십삼, 사, 일 더하기 일, 이, 삼십일. 그리고 빼는 거는 이렇게 가니까 십일 더하기 이 곱하기 십삼 곱하기 오 이렇게 간 거고요. 삼, 삼 곱하기 삼십일 이렇게 해서 계산기에다 넣으니까 이백구십이고, 자, 계산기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조금 올릴까요? 자, clear. 삼 곱하기 십일 곱하기 오 더하기 십삼 곱하기 사 더하기 이 곱하기 삼십일 빼기 십일 더하기 이 곱하기 십삼 곱하기 오 더하기 삼 곱하기 삼십일은 자, 사백구십일이 나오네요. 자, 우리 한번 또 다시 검산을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밑으로 쭉 내려가는 거 맞고요. 십삼 곱하기 사 맞고요.
이, 삼십일 맞고요. 이렇게 왼쪽으로 내려가는 거 마이너스 또 이, 십삼, 오 마찬가지고 예, 삼. 예, 답이 맞게 나오네요. 자, 이번에는 디쓰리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쓰리는 디쓰리는 마찬가지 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일, 사. 세 번째를 바꿔줘야 되죠. 세 번째를 십삼, 십일, 마이너스 삼십일. 예, 요렇게 바꿔주었습니다. 음, 그러고 나서 determinant를 구하니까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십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일 더하기 십삼 곱하기 마이너스 팔 빼기 십삼 빼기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삼십일 빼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십일 이렇게 하면 되죠. 자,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삼, 삼 곱하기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십일 빼기 이 곱하기 십일 더하기 십삼 곱하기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팔 빼기 십삼 빼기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삼십일 빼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십일은 어, 자, 뭔가를 잘못 넣었네요. 자, syntax 에러가 났는데 요게 마이너스가 큰 마이너스가 들어가서 syntax 에러가 났네요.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백사십으로 구해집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요. 그렇다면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가 어떻게 되죠? 아, xy, z 값은 어떻게 되냐면 x는 디원 나누기 d가 돼서 이백구십 나누기 마이너스 육십. 마찬가지 y는 디투 나누기 육십, 육십 d, 디투가 사백구십일 나누기 마이너스 육십. 디쓰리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이백사십 나누기 마이너스 육십 해서 우리 나누기 육십을 하게 되면 요 값은 마이너스 사, Z는 마이너스 사, 아, 마이너스 사가 아니죠. 마이너스 육십이니까 플러스 사죠. 자, 이백구십 나누기 마이너스 육십, 마이너스 사 점 팔삼삼, 그리고 사백구십일 나누기 마이너스 육십, 마이너스 팔 점 일팔삼 이렇게 나오네요. 자, 요걸 갖다가 우리 쉽게 한번 그 공학 계산기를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quation으로 들어가서 쓰리 variable입니다. 그 다음에 넣어줄 게 옆으로 쭉 옆으로 쭉 나열된 이 값들, 어, 요 값들을, 아, 요, 요게 아니고 모드의 equation에 일 번을 눌러줘야, 눌려줘야 되죠. 제가 삼 번을 눌렸네요. 요게 정의가 되기를 에이원 x 더하기 비원 y 더하기 씨원 z equal 디원 에이투 에이쓰리 x x 더하기 비투 비쓰리 y y 더하기 씨투 씨쓰리의 z z equal 디원 디투 디쓰리가 됩니다. 이런 형태인데요. 계산기를 한번 쭉 내려보겠습니다. 에이원, 에이투, D, 에이쓰리에 대해서 각각 다 집어넣도록 어, 빈칸이 있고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삼, 음, 두 번째 비원은 마이너스 이, Z가 앞에 있는 게 계수가 일, 그 다음에 십삼, 그 다음에 에이투는 마이너스 이, 일, 사, 십일, 그리고 에이쓰리는 일, 사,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십일 딱 넣게 되면 답은 일, 마이너스 삼, 사가 됩니다. 뭐가 틀렸네요. 예, 자, 뭐가 틀렸네요. 이런 식으로 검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뭐가 틀렸을까요? 디원. 제가 디원을 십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사, 일, 사, 여기가 마이너스 오죠. 마이너스 오입니다. 예, 제가 요걸 실수를 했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바꿔볼까요? 자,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여기가 마이너스 오가 되고, 여기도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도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 여기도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검산을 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걸 갖다 다시 풀게 되면, 자, 모드 다시 노멀 모드로 왔습니다. 노멀 모드에서 십삼 곱하기 마이너스 오 빼기 이 곱하기 사, 이 곱하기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삼십일 더하기 사 곱하기 십일 더하기 삼십일 더하기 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마이너스 오 빼기 삼, 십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는 마이너스 육십이 됩니다. 마이너스 육십이 되고요. 자, 그리고 디투는 어떻게 되죠? 삼 곱하기 십일 곱하기 마이너스 오 더하기 십삼 곱하기 사 더하기 이 곱하기 삼십일 빼기 십일 더하기 이 곱하기 십삼 곱하기 마이너스 오 더하기 삼 곱하기 삼십일. 엔터 치면 이게 맞나요? 자, 삼 곱하기 십삼 곱하기 사 곱하기 일, 이, 삼십일, 마이너스 십일 더하기 이 곱하기 십삼 곱하기 마이너스 오, 삼 곱하기 어, 여기에 이렇게 오면서 사가 하나 빠졌죠? 네, 사가 하나 빠졌습니다. 그래서 맨 밑에다가 곱하기 사 엔터를 치면 예, 백팔십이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요게 백팔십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시 쓰게 되면 여기에 마이너스 육십이니까 요 값이 일이 되고요. 요게 백팔십이니까 마이너스 삼입니다. 요거는 그대로 오가, 아예 마이너스 오가 빠졌으니까 여기서는 그래서 플러스 사 그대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삼, 사. 수기로 계산했을 때와 공학 계산기를 이용해서 계산했을 때, 제가 뭐 일부러 한번 틀려봤습니다. 예, 여러분들 아시죠? 자, 일부러 이렇게 한번 틀려서 검산을 통해서 틀린 것 갖다가 확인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수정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공학계산기를 통해서 어, 간단하게 앞에 있는 계수들만 집어넣게 되면 그 값을 빠르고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수기로 하다 보면 이렇게 실수를 하는 경우도 많은데 어, 선형대수학을 통해서 수기로 계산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또 공학계산기를 통해서는 어, 어려운 문제들, 좀 더 복잡한 숫자들에 대해서는 어, 공학계산기를 활용한다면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어, 이 문제를 풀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예. 이상 삼 곱하기 삼 행렬, 어, 세 개의 미지수를 가지는 연립 미분, 아, 미, 연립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어, 공학계산기를 활용하고 수기로 계산하는 것을 비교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